이번에 소개한 아파트는 메이플 자이입니다 메이플 자이는 서울시 서초구 자문동에 있고 총3 3 0세대의 계단지입니다. 여러 세대 중에서 59A형으로 리모델링을 하였고요. 평면에서 복도, 주방, 거실을 리모델링했습니다. 주방 냉동구장을 반대로 옮기고 장식장 설치한 걸 조회...

포인트월에 불빛 나는 가습기를 설치했습니다. 복도 천장의 라인 조명을 강조하고 마그네틱 조명을 설치했구요. 라인 조명을 포인트월에 이어지게 해서 목도가 길어 보이게 디자인을 하고, 포인트월에는 대리석으로 마감했습니다. 라인 조명을 선을 강조하고 라인 조명으로 실습에 조명을 주었습니다. 한반 조명, 반적 조명, 조명. 마가네틱 조명으로 천장 조명으로 조도를 마쳤고요. 주방 은 기장 냉장고장을 반대로 옮기고 아일랜드장을 설치해 상부에는 와인 냉장고를 두고 하부에는 와인장과 카페 머신을 두는 공간을 만들어서 작은 카페를 만들었습니다. 주방 전망에는 장식하고 안드장에서 식당이 빠져 나와 여러 명이 식사를 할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It's only worth it 거시도 라인 조명으로 선을 강조했고요. 스탠드 조명도 있고, 반대 조명, 등박 스 조명, 어선우 조명, 거실 한번 들어볼까요? 아트월은 대리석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미니리 이야기 군자봉 트래키편인데, 군자봉은 치흥시의 작은 산이고요. 웅자봉 정상에 성황사지가 있는데, 성황사지가 신성한 기운이 있어서 대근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영상 으로도 잠깐 보시고 어, 애군을 맞고 기간만 가득하라고 한번 올려봤고요 그리고 시간이 있으시면 김자봉트위킹편 한번 보셔도 <목소리도> <보조고>. 감사할거요 <감탄하구요. 웃음> 자, 브 미. c o n t 가시죠 쇼파는 거실을 차지하는 기준이 커서 디자인은 굳이 못뒀어요 쇼파면 뒤에는 액자로 마감했고요 그리고 화이트 색상으로 쇼파, 벽대리서 바닥을 다시 한번 설치한 걸 보여드릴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구요. 인테리어 문의나 궁금한 점은 네이버 블로그나 오픈체인픽장에 연락을 부탁드리고요. 구성은 아래 고정댓글로 남겨주었습니다. 감사합니다.